안녕하세요, 룩만두 TV 여러분들. 오늘은 지금 현재 지금 제가 여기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냥 지금 끈 상태로 말하고 있고, 지금 제가 비행기에 타고 있습니다.
좀 크게 해주세요. 어디 가시나요?
하와이요.
아, 하와이에서 뭘 하시나요?
서머 캠프 수영도 하고
바닷가도 가야죠. 기내식 맛은 어떤가요?
그냥 그래요. 그럭저럭.
그럭저럭 아주 솔직합니다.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다고 하네요. 자, 기분은 어떠십니까?
좋습니다.
아,
자, 보시면 지금 여기 앞에 밤이 보이시죠?
네.
그리고 지금 영화 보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뭔가요?
슈퍼소닉 2.
아하. 네. 룩만두님? 룩만두님?
왜?
얘기 좀 해주셔야죠. 끝으로.
저희 아빠는 사과주 있어요.
네.
한번 드셔.
아, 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브라보. 네. 자, 마지막 인사해주세요.
구독 꼭, 좋아요 꼭, 알림 설정 딸랑딸랑.
다음은 언제 또 하실 건가요?
내일 하와이 도착해서 내일 한 오전 9시.
한 번 더. 네, 그럼 안녕.
네, 내일 오전 9시에 다운로드 할 거니까 기대해주세요. 안녕.